안녕하세요. 나의법률사무소 보상스토리 김실장입니다. 문의사항은 아니시고 저희 변호사님께서 저한테 이제 연락이 오셔가지고 사건을 진행을 하고 있는 의뢰인이 한 명 있는데 해결되지 않은 교통사고 사건이 하나가 있었대요. 그 사건과 관련해서 법원에서 소장이 날라왔다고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상담을 좀 해줘라. 그분께 연락을 드렸더니 굉장히 뭐 복잡하기는 한데 결론은 상대방이 이제 공제조합이고 치료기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소송을 넣었던 이제 그런 내용이에요. 제가 예전에 한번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는데, 보험사에서 소송을 넣는 이유는 사건을 종결시키기 위해서, 합의가 잘 안 되니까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아니면 이제 피보험자가 소송을 넣는 경우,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사건을 종결시키기 위한 목적이 가장 커요. 이것도 그런 내용 중에 하나였었고, 이렇게 문의들이 오면은 공통적으로 드리는 답변 중에 하나가 뭐냐면, 종결할 수 있으면은 그냥 보험사에 전화하셔서 종결하는 게 가장 깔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아니, 변호사 사무실에서 돈을 벌려면 소송 대응 빡세게 해가지고 승소를 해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겠는데, 이길 수 있는 사건을 <laughs> 해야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길 수 있는 사건이면 해야죠. 근데 소송을 대응을 해서 뭐 본전치기 한다거나 오히려 손해를 볼 수 있다거나 그런 내용들이라고 한다면 변호사 사무실 입장에서 소송을 하라고 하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은 좀 양심적으로 아, 이건 소송하시면 선생님이 무조건 손해를 보니까 합의를 하는 게 낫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나을까? 뭐 이런 고민들을 좀 많이 하긴 하는데, 저는 항상 후자 쪽이에요. 계산을 좀 두들겨 봐가지고 당사자한테 손해가 될 것 같으면 상대방이랑 합의를 하는 게 낫다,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이분한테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설명을 했었어요, 통화로는. 근데 소장을 보내줄 테니까 검토를 해서 자기는 끝까지 대응을 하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보내주셔도 제 의견이 크게 달라지지 않는 경우가 거의 99% 이상이라서, 특히 이거는 이제 상담 과정에서 얘기를 그냥 대충 들어만 봐도 소송까지 할 내용은 아니었다고 판단을 해가지고 그렇게 설명을 했는데, 내용을 보니까 지금 여기 이제 이메일 보내신 소장이 있는데 2022년도에 사고가 나셨고 보험사에서는 140만원 외에는 줄 돈이 없다, 지금 이런 내용의 소장이에요. 그래서 140만원이 어떻게 산정된 건지는 안 봐도 뻔하죠. 그냥 보험 약관 기준으로 위자료, 휴업손해, 통원치료 하루당 8,000원, 약 2년 정도를 치료를 받으셔가지고 이 기타 손해금이 좀 높아요. 그래서 산정을 한 게 140만원. 그런데 이분이 받은 진단은 추간판 탈출증 진단을 받고 그렇게 치료를 받으셨어요. 그러면 이 사건은 우리가 이제 소송으로 대응을 하겠다라고 한다면 추간판 탈출증에 대한 신체 감정이 이루어져야 되겠죠. 근데 이제 이 신체 감정을 하기 이전에 이 사건이 실익이 있는지 없는지 여부를 어떻게 판단할 수가 있냐면, 이분이 쓰신 치료비가 얼마인지를 먼저 확인을 한번 해봐야 돼요. 예를 들어서 신체 감정을 했는데 사고 기여도가 30%, 기왕증이 70%가 나왔다. 근데 이분이 치료비를 1,000만 원을 썼다. 그러면 치료비의 70%를 물어줘야 되잖아요. 그럼 700만 원 물어줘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산정되는 합의금이 1,000만 원인데 700만 원 물어주고 나면 300만 원 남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내가 300만 원 받으려고 변호사 비용, 뭐 신체감정 비용에서 300만 원, 500만 원 써서 소송을 대응을 했는데 차 떼고 포 떼고 300만 원 남고, 그렇게 하느니 지금 보험사에서 주는 140만 원 받고선 사건을 종결하는 게 낫거든요. 이거는 뭐 당연한 거잖아요. 그래서 추간판 탈출증 같은 경우는 피해자분의 소득, 피해자가 치료비를 얼마나 썼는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소송을 할 때 검토를 하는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뭐 과실 있으면 그냥 당연히 안 되는 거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놓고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는데, 본인이 치료비를 얼마나 쓴지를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한 800 정도 썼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확인을 보험사한테 했죠. 이분이 치료비가 얼마가 나갔냐, 1,700만 원 정도로 사용을 했대요. 그럼 이미 답 나왔죠. 외상기여도 30%, 기왕증 70%가 나오면 1,700만 원에 70% 우리가 물어줘야 돼요. 50%가 나와도 50%를 물어줘야 돼요. 이분의 소득이라든가 이런 걸 봤을 때 아무리 계산을 해도 그 금액보다 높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 소송 못하죠. 그러면 이분 같은 경우는 140만 원 받고 사건을 그냥 종결을 하시는 게 훨씬 낫다, 그렇게 안내를 해드리는 내용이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판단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은 보험사에서 이렇게 소송을 받은 경우에는 치료기간이 굉장히 긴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치료비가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기왕증 비율에 따라서 내가 이 소송에서는 다 물어줘야 되기 때문에 그 물어주고 남은 돈이 과연 있을지, 있다면 얼마가 될지 그 부분을 1차적으로 검토를 해보시면 내가 이 소송을 계속해서 대응을 할지 아니면 합의를 할지. 이분 지금 보험사에서는 140만 원 얘기했는데 보험사랑 그러면 소송하지 말고 합의로 종결을 해달라고 요청을 하셔가지고 보험사랑 이 금액에 2점 몇 배 되는 금액에 합의를 하고 종결을 했어요. 그 소치하는 조건으로 140만 원보다는 더 높은 금액 받았고 소송은 이제 안 해도 되고, 어떻게 보면은 그게 낫죠. 저는 훨씬 낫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다른 의견도 있으실 수 있어요. 그럼 끝까지 소송에서 내가 이길 수도 있지 않느냐. 근데 디스크 사건에서 이길 수 있다라는 거는 사고 기여도가 100%가 나와야 되는데 사고 기여도가 100% 나오는 케이스를 여태껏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기왕증 50%만 나와도 이분 같은 경우는 500에 350, 850만 원을 물어내야 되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런데 산출 합의금이 그만큼이 안 돼요. 그러면 이거는 이길 수가 없는 거죠. 무슨 짓을 해도. 소송 안 받는 게 제일 좋아요. 어쩔 수 없는 상황으로 인해서 이렇게 소송을 받았다고 한다면 나한테 이득이 되는 게 뭔지를 우선적으로 판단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렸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그렇게 사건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정리를 하는 것으로 하고 오늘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